우와, 우와, 미쳤어.
우와, 대박. 아, 저, 저희 온다고 이렇게 또.
우와, 진짜 스노우볼이다.
너무 맛있어.
아, 야, 뭐 석.
음, 그냥.
아휴, 이런 데를 남자랑 와야 되는데. 아, 일단 저희는 오늘 일본으로 출국을 하고요. 그곳은 바로 사가현이라는 곳이고 아직까지 많이 알려지지 않은 아주 조용하게 힐링할 만한 곳이다. 그리고 제가 조금 알아봤더니 아주 그냥 맛의 도시더라고요. 일본에 온천이 많은데 삼 대 미인 온천 중에 한 곳이더라고요. 그 삼 대 미인 온천이 뭐냐? 피부에 좋은 물질들이 섞여 있는 특별한 온천인 거죠. 그래서 이번 여행은 좀 힐링하는 여행이 되지 않을까. 어머, 어머, 쟤 왜... 야, 너 녹화 뜨고 왔어?
어?
아침 방송 녹화 뜨고 왔어?
녹화 들어왔잖아요, 지금.
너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
아, 물 좋은 데 간다 그래가지고.
우리 클럽을 가는 게 아니야.
어쨌든 좋은 데 가는 거 아니에요?
아까 좋은 데 가는 건데 구두.
아니, 장난 아니죠.
야, 사가현 춥대.
추울 것 같아서 오늘 이제 목도리도 하고. 아, 너무 다른데? 아, 너무, 너무 편한데?
현이야, 야.
에? <laughs>
머리에 리본도 달았네, 귀엽게.
와, 우와.
여기 되게 새로 지은 지 얼마 안 됐나 보다.
아, 우와, 너무 좋다. 와, 정원 미쳤어.
아, 여기 되게 깨끗하다, 숙소.
와, 정원 미쳤어.
완전 일본 스타일인데 되게 편하게 기계들은 다 갖춰놓은 거야. 다이슨 헤어드라이어.
커피포트 드론기.
방 안에 목욕탕이랑 습식 사우나 있으면 끝난 거예요. 너무 깨끗하잖아. 약간 첫 손님처럼 깨끗해. 얘는 우아밖에 안 해.
어머, 깜짝이야.
어, 왜 이래?
어머, 깜짝이야.
어, 왜 그래? 뭘 보고 놀란 거야? 아니, 되게 전통과 현대를 조화롭게 잘 해놨네.
너무 좋다.
돈 내야 돼. 건들지 말라고!
아니, 이게 보기만 하는 거야. 보기만 하는 거야.
보기만 해. 그리고 여행 다닐 때 저런 애들 데리고 다녀야 되는데 나 같은 애들 데리고 다니면 재미가 없지. 오자마자 불 꺼, 자자, 피곤해.
이거 봐.
음.
이번에는 약간 물 좋은 여행 컨셉이니까.
아, 물 좋은 식도락?
야, 빨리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
어, 나 배고팠어.
그래, 밥 먹으러 가자.
우와.
여기가 사가 시내인가 봐.
아, 너무 예뻐.
후크다.
음. 이라세마, 아니, 그건 내가 한 말이 아니지. 아, 곤방아.
어,
아, 되게, 되게 맑다. 나 사케를 이 잔에 처음 먹어봐요. 와, 무거워.
어, 향 좋다.
음.
음, 素晴らしい.
Dry, dry, super dry.
<laughs> 너무 맛있다.
음.
車エビ頭ですね。
새우 머리.
아.
자.
어, 미쳤다. 이렇게 맛있는 걸 제일 처음에 줘도 되나? 헉, 이거 뭐야?
아, 도미, 도미. 도미는 비닐 좀 남겨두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튀겨서 이렇게 다 올라오는 건 또 처음 봤어요. 도미 튀김을 처음 봐서. 일단 생선 자체가 워낙 맛있으니까 튀겨도 맛있고, 그리고 생선이 이 육즙이 있다는 표현이 좀 되게 이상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어즙이 있네.
어즙, 어즙. <laughs> 맞아. 음. 죽순인가? 너무 맛있어. 와.
아, 야, 무슨.
음, 아. 와.
원래 일본 튀김도 어디 가면은 튀김 기름이 막 쭉 나오는 그런 게 있는데 여기는 되게 튀김옷이 얇아서 그 재료가 되게 잘 느껴진다, 맛이.
음. 제 원재료 본연의 맛.
어.
아, 붓으로 해야 돼, 붓으로.
아! 나 걸렸어!
브러쉬 です, 브러쉬 です, 브러쉬 です.
붓으로 밀가루를 화장하듯이 이렇게 바르고 있었어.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튀김옷이 얇지.
그치, 브러쉬로 하니까. 와, 이거 튀김옷 얇은 거 봐.
와, 겉은 바삭하고 속에 이게 다 재료가 다 살아있는 거야.
어.
これ包丁すごい高いやつ。
엄마한테 전수해줘야겠다.
어, <laughs> 붓을 사다 드리면서. 아우, 진짜 시어머니보다 더한 딸이 나왔어.
엄마 해줘. 내가 사왔으니까.
미각 테스트 해보시면 어때요? 두 분이 눈을 가리고 튀김을 먹어보고 안에 들어간 걸 먼저 맞추는 분이
어. 어. 아.
그 부담 없이 경기에 임하겠습니다. 제가 선배랑 이런 대결을 해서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어? 아, 소리가 난다.
야채다.
청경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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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어? 정답, 현이.
네.
버섯.
땡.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해산물 같은데?
게살.
땡.
아, 우리 아까 먹은 새우, 몸통.
<laughs> 아, 머리를 먹었지, 몸통이 나오지. 아,
한번 후 불고 네, 넣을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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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계 빨리 차려.
아, 정답! 현이, 브로콜리.
정답.
와, 브로콜리 튀기니까 진짜 맛있다.
아니, 내가 봤을 때 이쪽이 더 빨리 넣어줬어, 입에.
동시에 넣었죠?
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방송 볼 거야.
아,
또 현이 먼저 줬지?
정답!
아, 뭐야!
생선! 대구살.
땡.
광어.
땡.
아, 흰살 생선이야.
정답.
흰살 생선!
아!
흰살 생선 맞죠?
아니, 흰살 생선인 건 알죠. 무슨 생선인지 맞춰야지.
맞죠? 맞죠?
흰살 생선으로 할게요.
그래, 흰살 생선.
흰살 생선으로 맞아요.
최종 이현이 씨가 우승하셨습니다.
족발이.
어?
그게 뭐예요?
그건 우리 절대 못 맞출 것 같은데. 신선한 경험이었다. 너무 재밌다. 그래, 선배 한번 짠하자. 네, 좋은 승부였어요. 뭐야? <laughs> 오이씨! 아,
삿포로 아니고요. 사가가 맞습니다. 여기 현지 코디분이 말씀하시길 사가현에서 이런 눈을 보기가 쉽지 않다고 하는데 누구 때문인지 모르겠네요.
너무 예쁘다. 어. 우리 중에 날씨 요정이 있나 봐.
자, 저희는 지금 다케오시로 넘어왔어요. 하, 묘하다. 그래도 이렇게까지 저기 눈이 올 필요는 없었는데.
아.
와,
와, 길 너무 예쁘다.
여기는 진짜 그냥 딱 힐링하기 딱 좋다. 조용하고 사람 없고.
맞아.
여기 봐봐. 여기 써 있잖아. 다케오 녹나무. 여기가 다케오시고 우리가 이 녹나무를 보러 가는 거야.
어.
아, 이런 데는 저기 남자친구랑 와야 되는데. <laughs> 유부녀랑 와 있네.
그러니까 이런 날 여기 이런 길 걸으면 진짜 막 사랑이 막 퐁퐁 솟겠어. 아.
우와! 우와!
야, 나무가 그냥, 야, 모델나무다, 모델나무.
와,
야, 어떻게 저렇게 곧게 하늘을 향해서 뻗어 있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미쳤어.
우와, 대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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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어머, 무슨 일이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야, 이거는 뭐, 뭐 말로 표현이 안 된다. 와, 그냥 숨이 턱 막히는 비주얼이다. 그 나무인데 <laughs> 나무가 아니야.
아니, 저거 너무, 와, 진짜 무슨 특수효과 같아. 아, 또 저희 온다고 이렇게 또, <laughs> 또.
와, 미쳤다. 이게 탄소로 측정을 했더니 대략 삼천 년 정도 나오고, 이 나무가 별명인데 토토로 나무래.
아, 어, 진짜 그런 애니메이션이 나올 것 같이 생겼어요.
어, 이 나무는 삼천 년을 살면서 뭘 봤을까?
아니, 진짜 딱 그 압도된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아. 보자마자.
세상에서 내가 본 나무 중에 가장 큰 것 같아. 살짝만 백 미터만 들어가는데 어떻게 저렇게 큰 숲에 들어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냐? 이게 무슨 일이야?
와.
그래서 이게 인연을 맺어주는 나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출산을 앞두고 있거나.
아, 아, 진짜.
내 올해 소원이 출산인데.
<laughs> 제발.
저기요.
제발 진짜 기원합니다. 올해, 올해 출산 기원합니다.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제발 올해 출산할 수 있게 부탁드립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올해 출산하면 진짜 여기, 여기 사가현 대박 나는 거야. 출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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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정말.
음.
이거를 여기에 담았을 생각을 하니까 너무 훌륭하다.
음. 음.
온센 도후.
아.
와. 온센 토푸를 먹어보겠어.
음. 아니, 근데 그런 한국 그 두부랑 좀 약간 다르다, 질감이.
와, 이건 뭐지?
푸딩 같아요.
어.
이게, 이게 뭐라고요? 이거
가츠오부시. 사가현 우레시노에서만 먹을 수 있는 두부인 거야.
두부네. 음.
와, 이거 뭐냐?
온천물에 들어가 봤어요? 선배?
안 들어왔어.
나 쪄질 뻔했어. <laughs> 정말 너무 뜨거워가지고 찬물 트는 데가 있더라고.
물 뜨겁지? 왜냐면은 여기는 온천수기 때문에 물 온도가 조절이 안 돼, 일본은.
그러니까, 어.
그래서 옆에 찬물 수도꼭지가 있잖아.
음, 음,
이게 수돗물이 아니기 때문에 온도 조절이 안 되는 거야.
음.
열 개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음! 되게 부드러우면서 이게 속이 뜨끈해지면서 국물 맛인 것 같아.
이게 온천물이 나오잖아. 음, 음.
와, 와, 이쪽에 뭔가 두부에 관련된 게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 두부를 한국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먹어왔잖아요. 근데 이런 두부는 먹어보질 않은 거지.
맞아, 처음 먹어봐.
그냥 진짜 별의별 두부를 다 먹어봤는데 이거는 두부의 영역을 완전히 뛰어넘은.
먹어봐. 정말 건강한 맛이야.
아니, 그냥 너무 맛있어. 그냥 두부의 차원이 아니라니까? 누가 맨날 아침마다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음.
눈 또 안 오네?
아니, 여기 어떻게 가로수를 이렇게, 가로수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어?
너무 예쁘지?
왜?
가짜 아니야? 진짜네?
어.
여기가 두부가 유명하잖아. 그래서 두부 아이스크림인 거야. 헉, 맛있겠다. 아, 아이스크림 오랜만에 먹는다.
음! 딱 두유예요, 두유.
콩맛이 느껴져?
콩맛이 확 나요. 콩맛 나죠? <laughs>
그래도 아이스크림을 만들려면 우유가 들어갔을 텐데 콩의 함량이 굉장히 높은 거야.
그러니까.
그냥 콩이야.
콩맛이 확 나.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스크림이니까 달달한데 근데 이게 두부가 이 고소함을 갑자기 뒤에서 확 올려주네.
음.
진짜 맛있다.
<laughs> 너무 맛있지. 이 두유랑 이 말차랑 너무 잘 어울려. 건, 건강식이네, 완전.
아, 그만 먹어야 되는데. 어? 발 담그는 데인가 보다.
헉, 저 온천인물인가 봐.
아, 지금이 딱인데. 더울 땐 또 안 들어가고 싶거든. 발은 뜨겁고 몸은 차갑고 입에 아이스크림.
입에 아이스크림.
엉망진창이네. <laughs> 아휴, 이런 데를 남자랑 와야 되는데. 지금 이현이 지금 안 나오고 지금 저기서 어? 희죽희죽거리면서 지금 어?
아이스크림 광고를 찍으시네.
야, 너
들켰다.
얼마나 좋은 줄 알아 지금 여기? 너무 힐링이라고. 응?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려.
야, 현이 이게 무슨 일이냐?
그러니까 어머, 웬일이야.
우와!
예, 예. 우와, 이게 말이 돼?
저기 봐! 저기 녹차 밭이야 다. 그리고 이게 일본식 정원 디자인이래.
어.
근데 뭐가 잘 안 보이네?
폭설.
와, 이게 다 녹차래. 야, 현이야.
여기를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이렇게 했을까?
야, 녹차 케이크에 생크림 뿌려놓은 것 같다.
그러네.
저기 봐봐. 여기 가면 내가 보이겠다, 밑에서.
어머, 야, 진짜.
아, 여기 전망이 좋아. 와, 다른 의미로 그림이네, 아주.
진짜.
아, 우리 녹차 농장에 왔으니까 녹차 좀 마시러 가자. 어우, 원래 사가가 이런 곳이 아니라고.
음. 이건 그냥 녹차 자체, 녹차 습 같은 느낌이야. 음. 하나도 안 달다.
저희가 저녁 먹기 전에 양조장 가는 게 있었잖아요. 지금 현이랑 이제 제비뽑기를 해서 이 눈 내리는 풍경 속에서 온천에 몸을 담근 채로 비루를 먹는 그것과 한 시간가량 달려서 양조장을 <laughs> 가는 것 두 가지 중에 저기 제비뽑기를 해서 체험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걸 왜 이렇게 갖다 주지? 이상하네.
나 이거.
그럼 내 쪽으로 가져가고.
괜찮으시겠어요? 두 분 다?
아, 됐어요. 쓸데없는 겐세이 하지 마세요. 하, 제발.
아, 이렇게까지 간절하다고? <laughs>
하나, 둘, 셋!
뭐야?
왜, 왜 웃어?
뭐야?
왜, 왜 웃어?
아, 나 양조장. 어. 아, 아우, 기어이 저렇게, 저렇게 좋아한다고. 예! 저렇게 좋아한다고?
제가 저희 숙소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대리만족 충분히 느낄 수 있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진짜 스노우볼이다. 여기 온천수의 성분이 되게 피부에 좋은 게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일본의 삼 대 미인 온천 안에 들어갔대요. 근데 일본에 온천이 엄청 많은데 삼 등 안에 들어갔다. 그거는 좀 유의미하지 않을까. 그냥 뭐 물이, 물이 좋으니까 가만히 있기만 해도 힐링이죠. 유암치가 나지 않나. <laughs> 현이야, 잘하고 있지?
어떠세요? 이렇게 또 오시게 됐어요.
뭐 예상했습니다. 네, 와보고 싶었어요, 여기 양조장.
아, 왜요?
술이 있잖아요. 오, 이거 봐. International Gold Wine Winner. 안에 들어오니까 완전 다르다. 여기가 다 일 급수래요. 아, 그래, 진짜 박물관처럼 해놨네. 아, 저 예쁘다, 여기 되게. 어, 올라가서, 올라갔다. 어, 꼈다. 어, 꼈다. 너무 크죠, 지금? 와, 와. 아니, 여기 이 사람 묻으면 모르겠어. 뭐지? 뭐야. 맥주 마시고 있네요. <laughs> 지금 신났는데? 안 받아 취했나? 따뜻한 물에서 맥주 마시면은 선배 어디에?
아니야. 어?
아니 지금 목, 목소리가 취했는데? <laughs> 지금
아니야.
온천 목욕해가지고 피부에 지금 막 광나. 피부에 광이 나 지금.
노곤노곤해. 빨리 와.
선배 여기는 뭘 아, 궁금하지도 않아 지금 나 뭐 하는지. <laughs> 선배가 혹시나 궁금할까봐 다 선배가 좋아하는 술이에요.
뭐라고?
술.
오, 오, 뭐야?
사케바 보여요?
오, 우와.
오백 엔인데 오백 엔이면 세 잔 골라서 마실 수 있어.
괜찮은데? 오백 엔이면 세 잔?
응, 세 잔 여기 요, 요 잔 있어.
어, 재밌다.
아, 우리 위에 갔었을 때 보여줘야 되는데. 위층에 진짜 한 통에 술 천오백 병 들어가는 술통이 있어요. 나무로 만든.
알았어, 현이야. 내 채널이니까 내가 유튜브로 볼게.
<laughs> 진짜. 어, 코너 속의 코너. 여기서 술, 저도 좀 술 좀 먹고 갈게요. 보통 이제 관광 오시면은 저기서 tasting 할 수 있고, 큰 손. 물량을 뭐 한 몇 톤 주문하시겠다 하면 이제 브이아이피 룸에서 tasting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혜린 선배가 배 하나쯤은 주문하지 않을까? <laughs> 모던한 바가 나왔어요, 지금. 너 이거 너무 기대돼. 한국에도 이 스파클링 사케가 있는지.
韓国にはまだ出してないです。
아직. 와, 이거 버블 봐.
아, 버블 보여요? 잔 거? 음, 향 너무 좋다. 그 fruity한데 달지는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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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맛이 정말 다 다르다. 다 똑같이 그냥 투명하게 생겼잖아요. 그래도 어제 좀 먹어봤다고 느낌이 온다.
아, 배고프다. 아, 왜 이렇게 안 와?
왜? 왜?
아유, 현희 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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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니, 근데 뭐 지금 프로포즈 하는 거예요?
아니.
뭐야, 이 식당은?
사가현에 되게 작은 마을이지만 요런 맛집의 재미가 있다.
아, 요런 파인 다이닝도 있다.
어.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현이가 들어오죠.
이제 하세요.
네.
프로포즈. 프로포즈 하세요.
야, 너 왜 이렇게 손이 자글자글해? 고생 많이 했구나. 집안일도 별로 안 하는데 앉아.
숨 쉬듯이 디스를.
<laughs> 어? 야, 아뮤즈부시.
와, 이거 예술 작품 아니야?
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いただきます.
응.
미쳤다. 소리 봐.
음, 너무 맛있다.
이 사가라는 이 도시에 정말 장인처럼 할 수 있는 분이 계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너 이제 하나 먹었어.
나 한 개 먹고 와 진짜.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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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처음 건 차가웠고, 두 번째 건 따뜻하고, 이거 아란치니.
음. 아랑신이 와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아, 너무 맛있겠다. 안 먹어도 맛있어. 이 식당에서 하고 있는 농장이 있는데 여기서 쓰는 채소들은 다 거기서 오는 거래.
아. 음.
캐비어를 같이 올려서 같이.
음.
아,
음. 이 화이트 아스파라거스랑 오징어랑 새우랑 식감이 비슷비슷해가지고 되게 어울리게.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laughs> 현이야, 현이야, 접시 긁지 마.
양? 양? 너무 맛있어 정말.
와, 야, 플레이팅이 그냥 도전적인데?
아.
어디서도 본 적 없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향이야.
그러니까 냄새를 맡자마자 지금 입에 침이
끝났어. 어. 침이 싹 고인다. 달달한 간장 소스가 약간 타가지고 나는 그거 있지, 향.
소스. 어, 어.
음!
어? 그냥 돼지고기 뭉쳤다고 하면 의뢰 생각하면 그 동그랑땡 느낌 있잖아요. 아니야, 삶은 계란 무는 줄 알았어.
딱딱한 그 경도가 그게 아니야. 내가 생, 상상하는 몰랑몰랑해.
또 뭔가 신기한 게 나왔어. 음. 근데 이 채소 하나하나가 너무 맛있다. 아니, 전복 진짜 통통한 거 봐요, 전복.
음.
오늘 난리 났어?
아.
삼치. 튀김옷이 너무 얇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건 또 뭐야? 냄새가 미쳤다, 이거 정말.
와. 어, 이거 왜 두 개가 부위가 다른 건가?
아.
그러니까 이거는 자, 부위를 맞춰볼게요, 이제 제가.
이, 일단 이거는 등심. 이 길다란 거. 이건 생긴 게 안심처럼 생겼어.
둘 다 등심인 것 같은데?
아니야, 얘는 채끝이고 얘는 새우살.
둘 다 등심이라고 진짜.
거봐, 내가 그랬잖아, 아까. 둘 다 등심이라고.
새우살도 채끝도 둘 다 등심이에요. 이건 또 뭐야?
야, 여기 퍼포먼스 죽이네.
와, 엄청 차가워.
약간 이거 구슬 아이스크림 같은 거다. 구슬 아이스크림.
와, 이거 미쳤어, 정말. 이거 마지막 코스까지 먹으면 프로포즈 할, 할 것 같은데?
<laughs> 아이스크림, 머랭, 딸기, 생크림 얼린 거. 식감이 한 네다섯 가지가 입안에 들어가서 되게 다채롭고.
진짜, 진짜, 진짜 박수, 박수가 나온다, 박수가.
자, 여러분, 믿을 수 없다 하시면 사가현에 와서 한번 검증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음,
커피도 짠합시다.
예, 너무 감동입니다.
즐거웠습니다. 맛있겠다. 완전 바삭바삭해.
특수효과 같아. 어, 꼈다. 어, 드라이.
너무 더우다.